24시간 일상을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지금은 6시 반입니다. 오늘은 24시간 동안 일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이 패턴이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어가지고 보통 6시, 6시 반 요 사이에 항상 일어나서 준비를 하는 편이에요. 오늘은 일정이 빡빡하게 있어가지고 부지런하게 일어나서 24시간 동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얼굴로 찍어도 되는 거 맞나? 너무 심한데 얼굴이? 저는 바로 샤워부터 하고 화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를 잠시 꺼놓고 샤워를 하고 오겠습니다. 다 씻고 나서 얼마나 걸리는지를 재본 적이 없거든요. 지금 보니까 52분이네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저는 한 10분 만에 씻는 줄 알았는데 제가 렌즈를 끼고 안 끼고 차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렌즈를 꼭 껴줍니다. 네, 뭐 많이 차이 안 나면은 괜찮은데 지금 하는 메이크업은 지겹도록 맨날 똑같이 하는 메이크업이에요. 마치 뷰티 유튜버가 된 기분이네요. 더럽지만 요 제품들로 보통 눈을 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매일 속눈썹을 붙입니다. 이거 다 속눈썹인데 <laughs> 오늘은 좀 자연스러운 걸로.
눈썹 귀신도 아니고 무슨 속눈썹을 이렇게 많이 했노? 요즘 눈썹이 너무 예쁘더라고.
아, 그래?
요즘,
톡톡하라 속눈썹입니다. 요거는 진짜 편해요. 초보자들이 붙이기 진짜 좋은 속눈썹이라 해야 되나? 글루가 붙어져 있는 거여가지고 바로 붙여버리기만 하면 되거든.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싹 따따따따따 그러면 짠!
그냥 붙이면 안 되네.
응?
따다다다따 이렇게 붙여야 되네. 눈썹 위에 붙이나 눈썹 밑에 붙이나.
이렇게 눈을 딱 깔고 거울 잡고 지금 점막 쪽에, 난 점막 쪽에 붙이거든. 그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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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기만 하면 돼.
아, 눈썹 라인에 붙이네.
엄청 쉬워. 점막! 점막!
정말?
<laughs> 내 봐봐. 여기 엄마 봐봐.
아, 바로 붙어비나.
바로 붙어져. 지금은 이렇게 화장하는 게 잘 안 보이실 것 같거든요. 다음에 제가 제대로 한번 또 찍어볼게요. 눈 밑에는 투쿨포스쿨 제품이에요.
다 썼다.
이거 보세요. 다 썼어요. 다 썼을 정도면 진짜 제가 많이 썼다는 거거든요.
그래도 자세히, 자세히다. 투쿨 포스타 뭐라고? 투쿨 포스타?
응.
뭐 군대도 아니고 와글로 군인이가.
엄마 얼굴 출연 좀 할래?
아니.
왜?
화장하고. 항상 명심해라. 나도 여자랍니다. 엄마도 여자라는 걸.
그 다음에 블러셔! 요거랑 요 제품, 이 제품. 약간 피아노 건반 치듯이 바르거든, 나는. 땅땅땅땅땅땅땅 이런 식으로.
엄마? 솔은 잘 안 바르네.
어?
도레미 파까지 가네.
<laughs> 그래서 덥석.
솔파 솔파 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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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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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
그리고 저는 사진을 찍을 때 블러셔를 어느 정도 그냥 하면은 사진상으로 봤을 때 표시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하는 편이긴 해요.
박사님, 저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 어떤 게 괜찮을까요?
<laughs> 몰라. 많이 발랐다 싶으면 조금 죽여줍니다.
죽일 거 왜 그렇게 많이 진하게 바르세요?
어머어머. 보세요.
박사님, 너무 경박스럽습니다.
요즘은 이걸 이용해서 글로시하게 만들어주는 편입니다. 원래 엄청 투명한 색이거든요? 근데 이 빨간색을 바르고 나서 항상 계속 넣다 보니까 이게 색깔이 변했더라고. 이게 싸한 느낌이 있거든, 바르면. 입술 주름도 싹 펴주면서 더 커 보이게 만들어주고. 아, 엄마!
너무 못 봐주겠어.
엄마!
하지 마, 그렇게.
아, 근데 제가 이 화장을 한다고 해서 구독자님들이 따라하진 않으실 거 아니야? 왜? 아, 따라하지 마세요.
아니지.
너무 <laughs> 이상해. 요거는 쉐딩. <laughs> 원래 이런 뚜껑이 아닌데 막 써가지고. 어머 어머, 코가 생기고 있습니다. 짧아 보이게 여기 코 밑에도. 가끔 이렇게 나가면 그러더라니까. 야, 코 밑에 시꺼멓다. <laughs> 또 살짝 포인트가 있다면 이렇게 한번 끊어주세요.
그래, 왜?
그러면 코가 좀 짧아 보이고 또 어떻게 보인다 하더라고.
아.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턱. 얼굴에 한 반을 날려버린다는 마음으로. 여기서 약간 팁이 있다면 요거를 살짝 손에 묻혀요. 손 라인에 따라 이렇게 잡아주시면 사진 찍을 때 옆에 이렇게 딱 찍어도 많이 날렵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 저는 이제 이거 없으면 사실 밖에 못 나갈 정도로 쉐딩을 무조건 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오늘 화장을 다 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박사님.
<laughs> 아까랑 완전 다른 모습이 됐죠. 짜잔! 이렇게 머리랑 화장까지 싹 다 해봤습니다. 촬영을 하러 나가볼 거예요. 짐을 다 들고 가볼게요. 저희가 나갈 때쯤 되면은 저의 아기들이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갔다 올게. 먼지 춘배 송이 갔다 올게. <laughs> 저희는 카페에 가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문을 안 열었대요. 지금 저희가 좀 빨리 일찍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은 잠시 백화점에 가방을 깨끗하게 세척해주는 곳이 있다 그래서 거기를 먼저 들렸다가 촬영을 하러 갈 것 같습니다. 엄마가 가지고 다닌 지 오래된 가방이라 그랬지?
10년. 다 망가졌어.
근데 그 가방을 세척을 깨끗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
모양도 바로 잡아주고.
응. 아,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진짜 수제비 먹어야 되는데.
저번에 엄마 집에서 해준 수제비 어떻더노? 안 맛있더나?
그거 내가 했잖아, 엄마. 반죽을 제가 했잖아요. 수제비는 반죽이다, 엄마.
푸름아, 아무 맛도 안 나고 반죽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그때 먹었던 사람이 반죽이 미쳤다 하더라고.
<laughs> 세상에 수제비를 먹으면서, 아, 수제비 맛있다 이렇게 하지.
네.
와, 반죽이 미쳤다. 나하고 처음 들어봐.
아, 진짜 그랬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이에 백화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엄청, 엄청 가깝죠? 세척하는 곳으로 가서 제가 또 한번 켜보겠습니다. 고고고! 요런 곳입니다.
오래돼 보여서 좀 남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염색 케어하는
그래도 어디 뭐 고정을 치면 가방이 좀 오래됐는데 방치를 해놨거든. 모양도 좀 흐트러지고. 이 가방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 그러면? 어머!
엄청
<laughs> 이거 진짜 오래된, 이 봐봐. 디올 선글라스.
클래식한.
이거 십몇 년 된 거.
맞아.
와, 샤넬 가방에 껌도 붙이고 희한하다.
내가 이거 첫 가방이거든. 샤넬 첫 가방. 그래서 못 버리겠는 거야.
엄마 너무 TMI고 하고
그러면 금액은 얼마 정도 합니까?
3주 이렇게 해서 15분 만에 가방을 빠르게 바뀌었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엄마 그 빠른 걸음 총총 걸음 찍어봐.
아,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뭐 놓치붙다. 11시 19분입니다. 촬영을 하러 가고 있거든요. 전포동에 카페가 엄청 많거든요. 새로 생긴 카페가 있다고 하길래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치즈 샌드. 엄마.
차에서 업무를 좀 보고 촬영하러 내립니다. 많은 일을 하십니다.
저희가 사진 꿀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쇼핑몰 언니가 알려주는 꿀팁. 나는 이제 찍히는 입장이니까 내가 알려줄 수 있는 팁은 약간 전신으로 찍을 때는 허리를 꼿꼿하게 핀다든지 어깨를 살짝 올린다든지 아니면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엉덩이를 착 뺀다든지 자신감 있는 표정이 중요합니다. 그 소극적인 자세로 사진을 찍잖아요. 약간 이렇게 사진 찍으면 사진이 예쁘게 안 나와요.
그러면 그냥 개그맨을 해라 그냥 이거.
어깨 딱 펴고 약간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이렇게 딱 찍으면 좀 다르긴 합니다.
응.
힘들죠, 사실. 잘 안 됩니다, 그냥. 많이 찍고 <laughs> 해야 좀 느는 거라서. 그리고 이제 사진 찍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떻게 찍으면 잘 나오는 그냥 꿀팁 같은 거 있잖아.
엄마의 꿀팁은 모델한테 포즈를 요구하지 말고, 우리 일반인들은 포즈 잡아봐 하면은 관광객 포즈가 나오잖아. 자연스럽게 파파라치처럼. 응.
비율을 어떻게 잡는지, 각도는 뭐 어떻게 하면 좋은데, 엄마.
발끝을 맞추는데 카메라가 조금 더 위로 보이도록.
응.
발끝만 맞춘다고 이렇게 딱 찍잖아.
응.
키가 작아 보여.
응.
발끝을 맞추되 위로 향하도록.
응.
근데 너무 이렇게 위로 하면은 사진이 부자연스럽고 적절하게. 아니, 이거는 잊지 마라. 표현을 너무 원한다.
그런 식으로 저희는 촬영을 합니다. 촬영을 다 끝냈고 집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가 있답니다. 바로바로 저희 강아지가 엄청 귀여운 모습으로 저를 반겨주거든요. 구독자님들 한번 보세요. 따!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유유유. 고모도 반겨주세요. 고모를 안 반깁니다. 얘는 할머니밖에 모르는 애들이기 때문에. 여기 있다, 고모. 고모 여기 있다. 따빠다 따빠다 아무튼 라이브 가도록 좀 챙겨볼게요, 이제. 제가 보통 1일 1식을 하려고 하고 있는 편이어가지고 오전에는 잘 안 먹고 오후에 이제 촬영 다 하고 업무가 다 끝나고 나면은 한 끼를 딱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공복에 <laughs> 유산균을 챙겨 먹어요. 얼마 전에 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지금 요거를 먹고 있습니다. 샐러드를 조금 먹었으니까 완전 공복이 아니긴 한데 아침에 먹는 거를 깜빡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또 만났네, 또 만났어. 낮술 중인데 이사님 목소리 듣고 행복합니다.
났어?
아유, 왜?
아, 너무 좋겠다.
지랄. <laughs> 낮술을 그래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 요즘도 내내 엄마 보고 낮술 마시자더라고.
엄마 앞에도 있어.
어? <laughs> 술은 밤에 모야 마시.
지금 시간이 3시 9분. 라이브가 끝나고 난 뒤에는 이렇게 좀 엉망진창이 되거든요. 싹 다 치우고 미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시에 오늘 미팅이 있어요, 사무실에서. 그 전까지는 라이브 한동안 못했던 연락들이랑 공장에 발주 넣고 이런 거를 하곤 합니다. 저희는 미팅을 하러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나 언제까지 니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노?
나도 붙어있기 싫다.
나 지금 그 엄마 얼굴 상태 한번 봐봐. 아침하고 지금하고 어떻노?
비슷해.
아침하고 지금하고.
어. 아니, 별 차이가 없어.
아침에 이렇게 머리가 막 이렇게 엉망이었다고?
<laughs> 나도 그렇게 치면 나도 엉망진창이지.
니는 너무 예뻐.
아, 뭔 소리야. 집에서 사무실까지 5분밖에 안 걸려요. 좀 신호 잘 받으면 3분? 도착했거든요. <laughs> 주차하면 끝입니다. 저희 사무실입니다. 제가 어깨가 좀 넓은 편이거든요. 우와, 진짜. 어지간한 남자보다 더 넓다. 어깨가 넓으신 분들은 홀터넥을 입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냥 제가 입고 싶어서 입은 건데 원래 어깨 넓으신 분들은 홀터넥 입으면 더 넓어 보여요. 일단 사무실 도착했기 때문에 미팅하러 가보겠습니다. 미팅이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엄마는 어디 가노?
엄마 이제 강아지한테 가야지.
강아지들이 지금 애견 카페에 있기 때문에 애카로 간다고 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찢어 이제.
각자의 삶을 즐기러 갑니다.
야, 이리 붙어 있는데 저에게 엄마하고 소주 한잔 할래? 하면 너무 싫지?
엄마 싫지 않나?
오늘 저기 엄마하고 소주 한잔 어떻노?
안 된다고 약속 있다니까? <laughs> 약속 있다고.
야, 이 방구시나. 그래, 꼭 밤마다 나가야 되나? 그래, 밤마다 나가야 되냐고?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갑자기 피곤하다. 6시 15분. 저녁 약속이 취소가 돼가지고 운동을 가보려고 합니다. 운동하는 거를 담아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이번에 가가지고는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출발!
진짜 땀 보이시죠? 제 우산이 뭔지 모르겠어서 함부로 가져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비가 많이 안 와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러고 걸어왔다는 거 아니야? 이러고 졸라맨 같은데? 고모? 고모다. 안 반겨? 고모다 만지야. 아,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불 껐다. 아, 배가 너무 고파. 엄마, 밥 주라, 밥 이제. 배가 너무 고프다.
개밥부터 먼저 줘.
아, 엄마! 저희 집 강아지들은 사료만 한 개 안 먹습니다. 요아정식으로 먹거든요. 저녁은 엄마가 제가 좋아하는 대하구이를 해주신다 해가지고 먹겠습니다. 자, 오늘의 저녁입니다. 이게 진짜 밥도둑이거든요. 참기름을 살짝 넣고 밥에다가 넣는 거예요. 맛있다. 비벼줍니다. 맥주를 한잔 해야 돼. 오늘 너무 바빴거든. 수고하셨습니다.
맥주 시원하겠다.
진짜 맛있다.
참기름 넣었어?
응. 엄마 안 먹나? 응.
굴비인데 진짜 맛있어. 이거 먹어.
아, 미쳤다, 이거. 헐, 대박. 근데 단점이 대하구이랑 같이 밥을 먹잖아요? 한 공기로 안 끝납니다. 진짜 많이 먹게 돼 있어요, 밥을. 저게 진짜 마약의 레시피야. 거의 9시가 다 됐네요. 저는 씻고 오겠습니다. 이제 다 씻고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재우야, 니 와 여자 원피스를 입고 와 이라노?
아, 엄마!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진짜. 나이트 케어를 패드로 이렇게 얼굴에 닦아줍니다.
재우야, 니 왜 푸름이 흉내를 내고 그래? 야가 더위 묻나?
씻고 나면은 오빠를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저는 1일 1팩을 하기 때문에 뭘 많이 바르진 않아요.
스킨, 로션, 영양크림 바르고 마스크팩을 하는 게 아니고 스킨만 하고 바로 마스크팩 했더나.
아닌데 스킨만 하고 바로 마스크팩.
아,
이렇게 흡수시키고 마스크팩을 붙이고 오늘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루 24시간 동안 한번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열심히 찍어봤거든요. 재밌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또 이제 다음 컨텐츠로 만나보겠습니다.
니 왜 자꾸 서울말해?
설말이가 또.
서울말이라고 부산말로 해라고. 그 서울말이잖아.
뭔데 그러면 도대체 이게 무슨 서울말인데. 다음 컨텐츠로 만나자요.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갑니다. 안녕. 춘배야, 인사 한번 해줘. 싫어?
야. <laughs>